몬쨈 일 박 이 일 투어 가는 날인데 한 명은 여기 치앙마이 근처에 람폰이라는 곳에 살고 있는 태국 여성분이고 한 명은 세계 여행하고 있는 한국인 유튜버예요. 형, 형 쳐다보는데요? <laughs> 어, 너무 귀엽다.
อันหนึ่ง อืม
ส้อมอีกอันหนึ่ง โอเค
ทาน หน่อย เช็คเอาท์
네, 숙소에 도착했어요. 네, 이제 예약한 숙소로 체크인 하고 있어요. 아, 여기 벌써 무카타 드시고 계시네. Mon ing dao 캠핑 앤 리조트예요, 여기는. 예비 뭐야? 맨날 쨍쨍하다가 구름이 없이 제가 쨍쨍한 날이 필요할 때는 지금 안 쨍쨍해. 와, 이렇게 더블룸이고 이렇게 extra bed 하나 나왔어요.
คุณค่ะ
어.
미쳤다.
Someone don't like หมูกระทะ then pay if we see like okay.
오, 점점 맑아지는 느낌인데? 사그라다 파밀리아.
Yeah, I I I was there.
You know?
Fan of some football team.
You know Manchester United?
Oh yeah, I know.
You know 흥민 Son?
Huh?
손흥민?
Son Heung-min. I know, I know.
Yeah, you know, you know 손흥민. You, you like football?
Mm.
Oh. 제이든 산초.
Yeah, but actually I I'm a fan of Bayern Munich. Bayern Munich uh from Germany.
아, in Korea, 바이에른 뮌헨.
Huh?
바이에른 뮌헨.
But by Bayern München.
바이에른 뮌헨. <laughs> In Korea, pronounce 바이에른 뮌헨.
Bayern München. Bayern München.
키미히.
Who's that?
키미히, you
Oh, Kimmich. Kimmich, right?
김믹스?
Kimmich. Kimmich. Kimmich.
키미히. 자네.
Leroy Sané.
아, 보니까 저희 숙소 쪽이 동쪽이고 여기 반대로 와야지 서쪽이어가지고 와, 여기서 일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해가 지금 여기 위에 있는데 구름에 가려서 좀 보기 힘들 수 있는데 해질 때쯤 돼서 한번 와볼게요.
Oil.
Pork, pork everything.
Everything is okay.
Oh, uh, belly, pork, and bacon.
Mm-hmm. Ice.
I saw.
음. Yeah. Ice.
สี่ร้อยสิบ
와, 이 view를 보면서 무카타 먹으면은 이게 여기가 동쪽이어서 좋은 게 서쪽이었으면 햇빛이 계속 비치면서 밥을 먹어서 햇살 때문에 눈부실 수 있는데 오히려 이게 동쪽이어가지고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오, 숯불 왔어. 오, 이렇게 불판을 올렸고 무카타.
Yeah, I love this one.
근데 여기서 구울 수 있는 면적이 좁아져가지고 오래 걸려. 오케이, I help you.
Okay.
한청만 하다가 다 끝났네, 세팅이. 지금 세 명인데 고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좀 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Oil.
오일.
Oh.
음, pork belly. 빡센데?
네.
너무 맛있다.
First
천개요.
ชนแก้ ว
천개요.
청깨 짠.
จาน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먹어.
กินได้
음,
อืมอร่อยมาก
음, 음.
알로이?
อืม
아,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다. 칠리.
아, 진짜요? 어, 맛있겠다.
어, 칠리.
알로이.
알로이 카.
음. <laughs> 괜찮으세요?
그, 어.
잘생긴 사람 쪽으로 연기가 간디.
아, 진짜?
<laughs>
아.
สวัสดีจ้าวันนี้เรามากินหมูกระทะกันเถอะ
네, 밥 다 먹고 지금 몬잼 여기 텐트 있는 곳 야경인데요. 여기 한적하게 불빛이 있어가지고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맥주 한잔 마시면서 노가리 까는 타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I don't know what's it called in English. 밀. 아,
짠.
จาน ชนแก้ว
건개요.
청깨, 청깨.
천개요.
저도 오랜만에 한잔합니다. 취한다. 몬잼 같은 경우에는 밤에 좀 쌀쌀해가지고 가디건 입고 맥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อืม This is like like
아, 우리가 아는 그 맛.
이런 거 그, 예, 그 옛날에 그 이- 월드컵 그거 아시죠?
어, 그 맛이야, 그 맛이야.
라이, 라이터 해가지고.
<laughs>
We have also like this one. Like 빼빼로.
에이, not funny. 일출을 보기 위해서 지금 일어났어요. <laughs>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쯤 됐는데 동이 슬슬 트기 시작하고 있고 일출을 기다리고 있는데 해 뜨는 걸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출 시간은 여섯 시 오 분이라고 해서 제가 좀 미리 깼는데 지금 자고 나와서 안 씻은 상태지만 그래도 일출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찍고 있다는 프로마인드. 새벽 풍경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아까보다 날씨 더 좋아져가지고 view가 너무 좋아졌어. 진짜 몬잼 view 너무 좋다. 아침은 이런 국물에 밥이 들어가 있는데 거의 국밥 수준. 이거는 계란. 저는 프라이드로 했어요. 음료수도 하나씩 나오는데 어, 커피, soy milk, 오렌지 주스 이렇게 나오고 한국인이라서 신라면으로 딱 준비해서 조식 야무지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ซอยเนี้ย
난 딱 거의 선까지만 딱 먹거든. 어, 스탑.
ถ่ายรูปอ่ะ
이거는 삶은 계란.
Traditional Thai breakfast.
어. 음. 인다이. 인다이. 어, 닭죽인데 여기서 살짝 태국 향신료가 더 들어간. 또 캠핑은 라면이잖아요. 모닝 라면.
음, 음.
Mm. And uh, uh, what I know that okay.
아, 제가 면치기를 했는데 타이에서는 이렇게 먹는 게 약간 무례하다고 느껴지는 문화라고 하네요. 여긴 타이니까 조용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He also respects Thai culture.
이렇게 소리 안 났죠? 아, 진짜 조용히 먹는다. 진짜, 아, 진짜 조용히 먹었어. 알로, no spicy?
Have you ever tried this one?
Spicy.
Spicy. 어, 오케이.
Oh,
신기하다, 종이컵. 종이컵 신기한 게 뜨거운 거 넣으면 뜨겁잖아요. 그래서 종이컵 자체가 이렇게 날개 달려 나와가지고 이렇게 들고 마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There is no, 이게 뭐야? No ear.
Yeah.
Oh yeah, ear. Yeah, no ear. No ear.
yeah, no.
Vitamin
Oh yeah.
열두 시 체크아웃이어가지고 좀 일찍 나왔거든요. 그래서 카페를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체크아웃 할 것 같아요. 와, 카페 가는 길에 보는 view 봐요. 와, 진짜 몬쨈은 꼭 일 박을 해야 돼. 당일치기 비추. 여기는 저희 숙소 뒤쪽에 모닝다오라는 카페인데요. 저희 숙소 이름이 모닝다오거든요. 이름 똑같아요. 아, 좀 더 모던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예쁘다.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 여기도 view가 미쳤다. 여기 이런 view를 보면서 커피를 마신다니. <laughs> 하, 진짜 생각만 해도 좋다. 나는 아이스 Thai tea. 아, no sugar.
달다가 หวาน, 안 달다가 ไม่ หวาน.
One.
ไม่가 부정.
어, ไม่หวาน, ไม่หวาน, ไม่หวาน. View가 미쳤다 진짜. 와.
팔 벌리, 네, 오케이. 잠시만요. 오케이.
Say to hi.
전깨.
손깨우. How to say a little bit sugar?
หวานน้อย อืม อืม
One noi, one noi, one, my one, one noi. 아, 땡모 받는 one noi. I got it. 네, 이렇게 몬쨈 숙소 이제 체크아웃하고 오렌지 농장 갔다가 치앙마이로 가려고 해요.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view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봐도 view가 너무 좋다. 예. 아, 오렌지 농장 가는 길은 차 사고가 나서 안 가기로 했어요. 오렌지 농장 대신에 Mae Sa Elephant Camp라고 해서 코끼리 마을에 왔어요. 아, 시원하게 또 물이 흐르네. 코끼리 프로그램도 있긴 해요. 여기서 care 프로그램도 있고 코끼리 먹이 주는 체험도 할 수 있어요. Food basket 백 바트. 코끼리 엄청 많아. Hello, สวัสดีค่ะ.
아, <laughs> 계속 뺏어 먹으려 그래. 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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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통하네. 본! 본! 아, 귀여워. 뺏어, 뺏어 먹는다. Steal한다, steal, steal. Steal한다. 개 귀엽네. 아. 돈을 주니까 네. 코를 이렇게 막 흔들흔들 세레머니 하면서 이렇게 사진 찍게 해준다. 이십 바트 찔러주니까 꼭 이렇게 애교, 어, 애교 부려.
아,
아, 이십 바트 보잖아 지금. 이십 바트를 찝어줘. 찝어주면 <laughs> 오라고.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야, 진짜 똑똑하다, 쟤.
아, 와, 와.
와, 대박이다.
이십 바트 줄래? 이십, 이십 바트.
예.
와. Thank you. 와. 와, 얘는 상아 진짜 길다. 대박. 이렇게 긴 상아 코끼리 처음 봐요. 서른아홉 살 동안 상아를 계속 길렀던 거야. 와. 여기 입장료도 일단 무료니까 많은 코끼리 볼 수 있어가지고 저는 무조건 몬쨈 가는 길에 들려서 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제 다시 치앙마이로 넘어갑니다. 카오소이 람뚜안 빠하? 내부 깔끔하고 카오모까이
ข้าวหมกไก่
카오모까이. 아, 주문한 것 같다. 오케이.
오. ข้าวซอย
카오소이
ข้าวหมูทอด
ทานให้อร่อยครับ
하하야 로이카. <laughs> 그냥 카오소이인데 카오소이에 면 대신 밥이 들어간 것 같아요. 택시 기사님이랑 이제 헤어지고 저는 원래 있던 숙소에 체크인 후 이제 원님만 안에 있는 그래프란 카페에 지금 노이랑 같이 갔던 마이 형이랑 있어가지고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치앙마이에서 마지막 토요일이어가지고 제가 오늘 불토를 즐겨야 됩니다. <laughs> 어, 그래프. 아, 네, 여기 카페거든요. 음, 메뉴가 뭐 엄청 많아. 와, 여기는 음료값이 살벌한데? 백오십오 바트 이래. Yellow glass we can want, please. Yeah. 와, 여기 커피 전문점인데 확실히 고급스럽게 나와요. 여기가 커피가 비싸도 사람 풀이에요.
네, 그거 눌리면 돼요.
이 펭구고 커피 주문한 거 한 잔 마셔볼게요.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존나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And the smell will be uh
조금 비싸긴 하지만 분위기랑 맛은 진짜 추천해드립니다. 사람들 계속 오고 있어. 짠, 짠.
짠.
고생했다 진짜. 같이 몬쨈 가서 너무 재밌었고 정말 행복한, 이제 잊지 못하는 그런 여행인 것 같아요. 바이바이, see ya, see ya. 안녕.
건강하십시오.
그래, 여행 잘하고.
한국에서 뵐 수 있으면 드릴게요.
그래, Thank you so much. Bye bye.
들어가세요, 형님.
어, 잘가. 같이 여행했던 mate들 보내고 나니까 또 혼자가 됐네요. 네, 까이양 청도이 주문한 메뉴 다 나왔고, 그릴에 구운 닭고기인데 이게 까이양이라고 그래요. 추천받은 옥수수 솜땀 sticky rice인데 소국에다가 넣어서 나오네. 귀엽다. 구십오, 육십, 십오, 백칠십 바트 정도 하네요. 이게 그릴 향이 더 많이 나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점. 와, 진짜 맛있다. 저는 진짜 청도이 까이양 완전 진짜 강추합니다. 강추. 진짜 너무 맛있어. 옥수수 쏨땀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